밑에 그 연예인들 서는, 서는 자리인데 사진 찍는 자리. 거기 가깝. 어디 나와? 자, 오, 정말 이 삼성동이 들썩거릴 만큼 자리가 다 찬 것 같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지금 바로 이분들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이천십팔 년의 마지막을 강렬하게 장식할 최고의 기대작 도어락의 공효진, 김예원, 조복래 씨, 그리고 이번 작품을 연출하신 이권감독님 모셔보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서 오세요. 자, 도어락을 통해 아주 멋지게 여러분들에게 이번 연말을 장식해주실 네 분의 주인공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먼저 이권감독님께서 아, 오늘 비주얼이 폭발했습니다. 아주. 네. 이어서 도어락을 통해 봉골리에서 세일러 킬러로 돌아온 공효진 씨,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그리고 다양한 작품을 통해서 톡톡 튀는 매력을 선보인 아, 오늘 또 화이트. 아, 좋습니다. 이어서 조복래 씨까지 아, 오늘 멋진 신사 정장을 입으시고 어, 뭐 지금 뭐 이 층부터 일 층, 뭐 삼청동 일대가 예, 여기 때문에 차가 못 들어오고 있다는 <laughs> 그런 소문 들리고 있는데요. 먼저 우리 감독님께서 네, 대표적으로 인사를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도어락의 연출 맡은 이권입니다.
아, 잘생겼다. 네, 그리고요, 우리 공효진 씨.
아, 안녕하세요. 공효진입니다.
아, 너무 예뻐요. 네네.
안녕하세요.
그리고요.
안녕하세요, 김예원입니다.
아, 오늘 화이트 천사로. 네.
안녕하세요, 조복래입니다.
아, 조복래 씨까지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일단 네 분이 요즘 엄청 바쁘다는 소문을 제가 듣고 있는데요. 어떻게 잘 시간도 없이 바쁘다. 맞나요, 공효진 씨?
그건 과장된 것 같습니다.
아, 잘 시간이 있었어요?
<laughs> 잘 시간은 있는데 딥 슬립을 취하기가 힘드네요.
네네. 아하, 아주 아주 편안한 잠.
네. 네.
꿀잠. 어떻게 김예원 씨는요?
저도 이렇게 깊게 잠들지 못하고 그런 것 같아요.
네.
계속 여러분 만날 설레이는 그런 생각 때문에 어제도 좀 잠을 못 이뤘습니다.
네. 네.
여러분 반가워요.
<laughs> 아니, 요즘 공효진 씨랑 김예원 씨가 찰떡호흡 때문에 아주 열기가 뜨겁다는 소문이 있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얘기? 어, 지금도 뭐 이미 붙어 있겠다. <laughs> 아, 그렇다고 떨어지지 마시고요, 조복래 씨. 네. <laughs> 네. 어떠세요?
찰떡호흡이죠.
네.
네. 뭐 영화를 찍는 내내도 너무 많이 도와, 도움을 받았고 위로를 많이 받았고요.
네. 네.
그리고 홍보도 저 혼자 해야 될까 봐 너무너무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예원 씨가 또 열심히 같이 뛰어줘서 훨씬 더 편안하게 했고, 음, 저는 사실 뭐 누구랑이나 잘 어울려서
네. 네. 그럼요.
어디 가겠어요? 우리 공군이의 사랑스러움이. 아니, 조복래 씨, 약간의 외로움이 살짝 느껴질 만도 한데 어떠세요? 괜찮으신가요?
저는 이런 게 좋습니다.
아, 아 지금 오셨어요, 조복래 씨 팬클럽. 예, 저, 예. 아니, 감독님, 오늘 쇼케이스 분위기가 지금 되게 핫한 거 느껴지세요?
네, 장난 아니네요.
장난 아니죠? 지금 뭐 이 층, 여러분 여기 이 층도 좀 봐주세요.
네.
예.
아, 저기도 계시네.
지금 떨어지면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감독님, 이런, 이런 여러분들의 많은 어떤 이렇게 긴장이 되는 이 목표가 이렇게 딱 들어오고 있잖아요. 어떻게 좀, 아, 우리 영화가 정말 잘 되겠다 이런 느낌 오십니까?
아, 그럼요.
예. 오늘 분위기 좀 느낀 대로 설명해 주신다면요.
아, 여기 계신 분들이 영화를 빨리 봐서 여기 계신 분들의 비명 소리를 듣고 싶네요.
<laughs> 여러분의 함성이 필요하답니다.
극장에서.
아, 네. 어제 감독님께서, 예. 아니, 그리고 감독님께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 공효진 씨랑 굉장히 특별한 인연이 있으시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 예, 예. 제가 아주 예전에 그 첫 영화의 막내로 이제 딱딱이라고 하죠. 영화 시작할 때 딱 치는 그거 할 때 이제 효진 씨가 데뷔를 해서 그때 좀 친하게 <laughs> 지냈었죠.
네. 예, 예. 아. 아, 아, 그때 인연을 지금까지.
같이, 같이 촬영장에서 땡땡이도 치고 막 이랬었는데 지금 감독과 배우로 이렇게 만나게 됐네요.
네. 아. 와, 공효진 씨도 굉장히 의미 있겠어요.
네, 저는 아마 다른 감독님이 이 영화를 연출하시겠다면서 저한테 제안을 했다면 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오, 야, 감독님 지금 광대가 지금 이마까지 올라가는.
예, 여기 효진이가 자꾸 웃겨가지고 볼살이 자꾸 사진 찍힐 때마다 너무 괴로워요.
아, 이렇게 웃지 말고.
돼지같이 생겨가지고.
<laughs> 감독님.
아니, 근데 감독님 너무 잘생기셨네요.
감독님 잘생겼는데 사진발을 받지 않습니다.
예.
맞아요. 실물 미남이세요.
예, 아, 실물 미남이시다. 아니, 공효진 씨가 또 이번 작품에서는 혼자 사는 인물 경민을 이제 완벽하게 연기해 주셨다는 소문이 있는데요. 좀 어떤 감정으로 연기에 임했고 또 캐릭터를 위해서 좀 노력하신 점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영화를 못 보신 분들이 여기 대부분이시겠죠? 네.
네.
뭐 무섭다고 난리인 건 알고 계시죠? 어, 저는 그 어떤 이입의 공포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어쩌면 그냥 제가 그동안 했던 그런 캐릭터적인 독특한 캐릭터 아닌 그냥 누구인 것 같기도 한 그런 역할을 만들어 보려고 감독님이랑 많은 노력을 했어요.
네. 네. 음, 어떻게 나온 것 같나요?
네. 아, 모르겠어요.
저는 사실 공효진 씨, 저는 공효진 씨의 홍보하는 어떤 자료들을 보면서 아, 되게 자신감이 느껴졌거든요, 사실.
<laughs>
네. 이렇게 배우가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 건 정말 자신감 있다. 저는 이렇게 좀 느껴졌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혼자 홍보를 해야 된다는 어떤 중압감 때문에 사실은 좀 뭐 몸을 불사르는 그런 홍보 방법을 택했어요.
네. 네.
네.
아, 정말 이 영화에 대한 의지가 대단합니다. 자, 김예원 씨. 오늘 예비 관객분들에게 이 영화를 보실 만한 어떤 매력 포인트를 딱 집어서 좀 말씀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어, 정말, 어, 언니의 그런 자신감이 느껴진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그것이 무엇인지 알 것 같고요.
네. 아.
<laughs> 왜냐면 언니가 어, 경민으로서 마지막까지 그 싸워나가는 그 모습이 정말 여느 스릴러와는 좀 다른 진짜 리얼리티가 있는 그런 연기를 하셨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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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영화를 한번 봤는데 그 부분에 좀 중점적으로 초점을 두셔서 보시면 음, 실망하시지 않고 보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야, 역시 그 현실 공감력에서 공효진 씨를 따라갈 자가 없다는 네, 그런 느낌이 저도 듭니다. 그리고 우리 조복래 씨는 사실 영화에서 정말 존재감 있는 씬스틸러로서 엄청난 활약을 늘 해주고 계신데, 자, 그러면 도어락 영화에서 이 장면은 관객들의 마음을 스틸할 수 있다, 이런 장면 좀 있을까요?
어, 제가 이제 뭐 공효진 선배님한테 이제 처음 만나는 장면과 그리고 이제 제 나름대로의 관심을 이제 표현하는데 그걸 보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 장, 만나는 장면. 아, 공효진 씨는 조복래 씨를 처음 만났을 때 어떤 기분이 들으셨나요?
복래 씨 실제로 훨씬 멋있어요.
그죠?
그쵸? 저도 영화 속에서 보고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멋있어서 어, 복래 씨가 저래요?
네. 네. 네.
이렇게 감독님한테 얘기했었는데 영화 안에서 음, 영화 안에서 관객들이 어, 이 영화 도대체 어떻게 될까에 대한 궁금증을 만들어내는 정말 중요한 역할이고요.
네. 네.
끊임없이 그 관객들이 긴장을 놓지 않고 볼 수 있게 정말 뭐랄까 저를 어떤 어, 뭔가 저를 불안하게 만드는 어떤 그런 역할로서 어, 그런 마음은 아닌데 억지로 그런 모습으로 저를 연기해야 해서 복래 씨가 마음고생이 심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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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네.
예. 스포주의 되게 중요하거든요, 스포. 예.
네네네.
조복래 씨가 영화 안에서 공효진 씨와 굉장한 밀당을 하는 느낌이네요. 예. 마이크를. 예.
어, 저는 지금 방금 처음 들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제 마음을 표현했다고 생각했는데 좀 부담스러우셨나 봐요.
아니, 아니. 아, 영화를 아직 못 봤잖아요.
저는 영화를 못 봤습니다.
복래 씨는 아직 영화를 못 봤습니다.
네.
아, 조복래 씨가?
그렇게 저런 얘기 할 수 있어요.
못 봤어요.
영화가 좀 다르게 나오나요?
아주 아주 살벌합니다, 조복래 씨.
아, 그래요?
네, 복래 씨가 정말 쫄깃하게 하는데 정말 큰 몫을 했어요.
기대해 주셔도 좋아요.
아, 그렇군요.
예.
아, 그렇군요. 아, 쫄깃을 담당하고 있는 우리 조복래 씨. 쫄깃 담당. 자, 그러면 오늘 여기 오신 분들께서 정말 도어락이 너무 궁금하신가 봐요. 도대체 우리나라에서 어, 이 스릴러가 어떤 식으로 작용할 수 있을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저희가 질문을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와.
네네. 자, 일단 여기서 어, 저희가 저희 배우분들과 감독님께서 하나씩 질문을 뽑아주시면 어, 거기에 대한 대답을 우리 배우분들과 감독님께서 해주시고 이 질문이 선택되신 분께는 저희가 예매권을 바로 현장에 계신다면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잘 안 보이시나요? 혹시 조복래 씨부터 옆에 와서 하나씩 본인이 네, 원하시는 걸 뽑아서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조복래 씨 요거 읽어주시겠어요?
삼백만 돌파 시 진짜 상영 중지?
아하, 이거 사실 댓글로도 굉장히 말이 많았던 진짜요? 막 이렇게.
제가 메가박스에 경고를 당했어요. 이 문제 때문에.
<laughs> 아, 대, 대형 극장에서.
너무 자신 있게 얘기하지 마라. 아무래도 삼백만을 넘길 수 있을지도 모른다.
네.
어, 자신이 있더라고요. 메가박스에서는.
아, 네.
그래서 이 얘기는 이제 언급을 하지 않아달라는 자제 요청을 당하긴 했는데, 저는 사실 이 얘기를 한 건 저희 영화 촬영이 끝나고 쫑파티에서 스태프들하고 고생했다 얘기하면서 제가 이제 잠깐 나와서 얘기할 기회가 있어서 그때 이제 스태프들과 함께 웃자고 한 얘기긴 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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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이게 이렇게 커진.
근데 분위기가 폭발적이었습니다.
아, 근데 정말 재밌는 발언 아닌가요?
아.
너무 참신한 발언이었고
네.
고민은 될 것 같아요. 삼백만이 훨씬 넘을 것 같은데 그거를 제가 뱉은 말 때문에 <laughs> 더 이상 보지 못하게 하겠다는 건, 저, 제 마음은 그래요.
네. 네.
제 마음은 정말 보고 싶어도 못 보는 영화가 되면 어, 너무 재미있는 일이 될 것 같지만 한 편이라도 더 보게 해야 되는 게 또
네. 아. 네. 제
감독님 표정이 지금
아까, 아까랑 되게 다른 표정으로 감독님이 옆에서 아까
<laughs> 이거 캡처돼요, 캡처.
괜찮으시죠? 예.
지금은 마른 침을 닦고 계셨어요, 감독님이.
저는 그러고 싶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또 만든 분들, 다른 분들의 뜻도 따라야 돼서 지금 와서 제 말을 회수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어, 그래도 제가 한번 설득을 해보도록 노력은 해보겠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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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면 요것도 약간 이렇게 바꿀 수 있지 않을까요? 삼백만이 됐을 때 요즘 공약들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이렇게 바꿔보면 어떨까요?
그게 바로 공약이었습니다.
상영 중지.
상영 중.
아니, 근데 상영 중지를 할 수는 없으니까. 아, 보고 싶은데 어떻게 못 보게 해요, 강압적으로.
그런데 제가 그 말을 뱉은 바람에 일이 좀 커졌어요.
네.
네.
네네.
어, 그건 지금 더 뭐랄까 반응이 좋아져서 약간 고민스럽긴 하지만 그때 <laughs> 마음은 삼백만이 정말 큰 숫자라 희망하는 마음에 그런 얘기를 했는데 네, 좀 더 조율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엄청, 엄청. 네. 네, 뭐 여기까지 온다면 제가 봤을 때 삼백만 가능할 것 같다는 예감이 약간씩 전 들기 시작하고요. 자, 그럼 이어서 김예원 씨가 질문을 뽑아주시고 혹시 우리 조복래 씨가 뽑은 질문의 질문자가 이 자리에 계시다면 손을 들어, 어, 예매권 선물로 드립니다.
네. 저기
축하드립니다. 예, 예, 조복래 씨가 뽑았어요.
축하드려요.
예, 오빠한테 한 말씀. 오빠한테. 예. 어, 너무 부끄러워하세요. 예. 자, 우리 김예원 씨.
네.
네, 하나 뽑아주세요.
어, 어, 뭐 많네요, 정말.
네, 엄청 많죠. 여기 뭐, 어, 낙낙 시스터즈 영화 촬영장에서 전에도 친했냐, 뭐 캐스팅이 절묘한데 어떤 느낌이었냐, 범인 궁금하다, 뭐 공효진 너무 사랑한다, 뭐 정말 많아요.
음, 했나요? 네. 진짜. 네. 아, 정말 많은데 여기에 제, 제 이름이 보이는 메시지가 하나 있네요.
네, 네. 자, 요거 밑에 분도 읽어주세요.
네.
네.
예원 언니, 홈쇼핑 나도 나가고 싶었다? <laughs> 예원 언니 사랑해용 짱짱맨 하셨네요.
아, 사실 나도 나가고 싶었다.
네. 어, 사실은 언니가 홈쇼핑을 나가신다고 했을 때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네.
네, 진짜로 놀랬고, 근데 이제 언니와 통화를 하면서 그게 어떤, 어떤 그 이전에 어떤 소스가 있었다는 것을 알고, 아, 정말 재밌는 이벤트겠구나.
아, 네. 네. 네.
진짜 아주 귀엽고, 어, 재밌는 이벤트가 되겠다 해서, 어, 진짜로 재밌게 봤어요.
네.
네, 방송을 봤고.
<laughs> 그리고 세셨어요?
네. 네, 구입은 하지 않았는데 제가 전화 통화를 했습니다. 네, 전화 통화를 또 하고 그러면서 또 저는 같이 출연을 했다고 생각하고요.
네네. 네. 네네.
뭐 어떤 어, 좀 영화가 또 반응이 좋아서 초반에 또 어떤 홈쇼핑 기회가 있다 하면 언니와 같이, 네, 같이 나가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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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삼백만 넘으면 다시 한번 팔아볼 의향이 있을 것 같아요, 예원 씨가.
어, 어떤 쇼, 홈쇼핑이던 저희에게 기회만 주신다면 저희는
어떠세요?
네.
언제든지 달려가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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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여러분, 아, 정말 대단합니다, 공효진 씨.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야, 여, 영화에 대한 이 정말 열정적인 느낌. 아, 너무 좋습니다. 혹시 예원 씨가 들고 있는 질문 적어주신 분이 계신가요? 이 현장에? 네, 앞에 계시네요.
아, 와, 고마워요.
예매권 선물 드립니다. 여기 앞에 계십니다. 여기 앞에. 네, 선물 드립니다. 자, 이어서 우리 정말 아름다운 공블리 씨가 오늘 또, 예, 질문을 뭐 많습니다. 무서움을 극복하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영화처럼 집에 있는데 누군가 같이 있는 느낌 느낀 적 있나요? 혼자 사는 사람들이 많은데 도와주세요. 도어락으로 삼행시 해주세요. 정말 많습니다. 네. 어마어마한데 뭐 러블리 공블리 예쁘다 뭐 네.
아, 네.
도움을 요청할 때. 자, 뽑았습니다, 공효진 씨가.
지금 점점점점 이, 이 자리에 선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어떤 분이시죠, 지금? 이름은 없.
영민, 영인?
영민, 영인 씨 계신가요?
영인 씨.
영인 씨? 어, 영인 씨! 영인 씨 계신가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영인 씨. 공효진 씨가 뽑아주셨습니다.
어, 어, 되게 웃고 괜찮은 척하면서 사실 이렇게 편안한 듯이 보이지만 지금 막 약간 미세하게 다리가 막 떨리고 사실 막 약간 장이 막 꿈틀거리는 그런 기분?
네. 네. 어, 전 느껴져요. <laughs> 네.
아마 수험생들이 시험장에 들어가는 느낌인 거랑 비슷할 거란 생각이 들어요.
네.
이제 진짜로 어떤 영화인지 사람들, 친한 사람들한테 보여줘야 되는 자리고 사실 이제 어, 막 리뷰에 대해 기사들이 나오고 있고 해서 그거를 읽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참 고민도 되면서 끝까지 좀 이런 어떤 의욕적인 마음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네. 네. 아, 네. 네.
아마 무서운 영화라 왜 이렇게 무서웠냐고 원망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또 어떤 분들은 뭐 이렇게 사실 모두의 호불호를 다 맞추는 건 어렵지만 그래도 스릴러라는 장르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어, 궁금해하고 또 이렇게 흥미로워하는 장르이기 때문에 음, 많이들 그냥 뭐랄까 어, 지루하지 않게 보실 거라고 생각해요.
네. 또, 네. 네.
그리고 나서 영화를 보고 드는 기분과 감정은 그냥 저희가 던진 화두에 뭔가 어, 그냥 좀 음, 생각해볼 시간이 되는 그런 영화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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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니, 공효진 씨가 지금 뭐 많은 자리에서 참 많은 드라마의 주인공, 영화의 주인공을 맡으셨지만 이렇게 미세하게 떨림이 느껴질 정도의, 예, 이렇게 좀 의지 이런 것들이 보여지는 게 정말 오랜만이라 정말 궁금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돈 주고 봐야 되겠어요.
오늘 보고 가세요.
예. 네, 아니 저는 돈 주고 유료로 보려고요. <laughs> 어, 저는 시사회 당첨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분들이 있으시니까 저는 꼭 영화를 유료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질문을 뽑아주시면, 네, 감독님께서 질문을. 아, 정말 이 배우분들의 마음이 모두 모아져서 도어락 여러분들 이, 어, 추운 계절에 옆에 사람과 손 꼭 붙잡고 볼 수 있는 좋은 영화 추천을 도어락으로 드리고요. 자, 촬영하면서 가장 소름 돋았다고 생각한 장면이라는 질문을 뽑아주셨습니다. 혹시 이 질문을 뽑아주신 분이 계신가요? 자, 이거 죄송한데 거짓말하면 안 돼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항상 소름이 돋아 있었어요. 왜냐하면 너무 추워서 매일매일.
아, 추워서요.
네네.
네.
근데 영화를 이제 오늘 보시나요? 네. 소름 돋는 장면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 삼천이백 원이 되게 중요해요. 삼천이백 원. 저희 영화에서. 삼천이백 원이 좀 소름 돋을 수도 있어요.
네, 예.
아, 여기까지 스포주의. 여러분 오늘 에스엔에스 올리실 때 스포주의 함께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얘기만 들어도 이 도어락이 정말 이 연말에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특별한 영화가 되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드는데요. 자, 십이월 오일이 기다려집니다. 영화가 너무 궁금한데 그냥 보내드리기 너무 아쉬우니까 저희 포토타임 한번 가져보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요.